여기 보시면 사이드미러 조정하는 버튼 있고요. 도어 잠금 장치, 그리고 앞유리 열림, 뒷유리. 이 버튼은 뒷유리 안에 뭐 아기들 타시거나 하셨을 때 잠가 놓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조등 영으로 되어 있으면 가장 높은 거예요, 위로. 그리고 구동력 제어 장치인데 항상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이 차 사이드 브레이크가 여기 있습니다. 자, 핸들 설명드릴게요. 음성 인식 버튼이 있고요. 요거는 모드, 이 버튼은 전화 통화 버튼, 이건 즐겨찾기 버튼인데요. 이 버튼을 눌러보시면 내가 원하는 버튼을 미리 설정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요거는 화면에 계기판에 모드 변경입니다. 요거는 스마트 크루즈 활성화 시작 버튼, 차량 이탈 방지선하고 핸들 자율주행하실 때 자동으로 구동해주는 버튼입니다. 스마트 크루즈 시 앞차와의 차간 거리 단계별로 조정할 수 있는 버튼이에요. 이 차 스타트 버튼은 여기로 들어가 있어요. 기존에 이쪽이 아니라 바로 기어봉 옆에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는 버튼, 이건 오토 홀드 버튼, 오토 스탑 버튼, 주행 중에 카메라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D 드라이브 상태에서 영상을 띄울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열선 버튼, 통풍, 이건 동승석이고요. 이건 핸들 열선. 이걸 닫아 놓으시면 평상시에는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컵홀더 기능이 필요하실 때는 버튼 누르시면 나오게 됩니다. 자, 지금 이 화면에 보시면 공조하고 미디어 버튼이 동시에 되어 있어요. 여기를 누르시면 공조화면, 다시 한번 누르시면 미디어로 가는데, 이 버튼은 아무데나 누르시면 설정이 됩니다. 맵 버튼을 누르면 내비게이션 지도가 바로 활성화가 되실 거고요. 여기는 내비 버튼 보이시죠? 이걸 누르시면 활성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디어, 뭐 블루투스나 본인이 설정하신 걸로 전환을 하실 수 있을 때 미디어를 쓰시면 되고, 기기 연결 터치하시고 기기 연결, 신규 추가, 휴대폰에서 스포티지라고 뜬 거 보이시죠? 네, 화면에 두 개 인증번호가 맞는지 확인하시고 등록. 이렇게 한번 연결해 놓으시면 블루투스 키면 자동으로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공조로 넘어갈게요. 여기 터치하시면 에어컨하고 온풍으로 바뀌는 게 보이시죠? 요거는 프론트 앞유리, 요거는 리어 버튼 뒷유리, 요거는 실내 순환, 불이 꺼져 있으면 외부 공기가 차 안으로 돌아가면서 유입되는 외부 순환입니다. 종료할 때는 마찬가지로 이 버튼을 누르시면 꺼지게 돼 있어요. 공기청정 모드, 자, 화면에 실행되는 거 보이시죠? 이건 바람 세기.
터치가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 요거는 바람의 방향을 바꿔주는 버튼이에요. 여기 에이씨 버튼은 활성화가 되어서 에어컨이 나오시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따로 바뀌는 게 보이시죠? 이 싱크 버튼 누르시면 동선서까지 한 번에 조정이 됩니다. 스포티지는 하이패스 카드 꽂는 곳이 좀 달라요. 여기 위에 천장에 보시면 여기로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꺼내실 때는 이 버튼 누르시면 되시고요. 차들 보시면 시가잭도 구비가 되어 있지만 C타입, 여기다 꽂으면 충전을 C타입으로 하실 수가 있고, 여기 유에스비 포트예요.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하실 때 여기로 넣으시면 작동이 됩니다. 크루즈 활성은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시고, 자, 화면에 현재 칠십구로 되어 있어요. 제가 이거를 네, 지도와 맞게 여기 운행 속도가 칠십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초록색으로 됐을 때 여기에 맞는, 이 도로에 맞는 키로수가 됐다고 표시가 된 겁니다. 혹시 여기서 제가 그냥 테스트 해보고 싶은 건데, 만약에 팔십으로 놓으면 어떻게 될지 한번 볼게요. 자, 제가 지금 팔십으로 설정을 했는데 내비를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칠십 이상 안 넘어가요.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스마트 크루즈는 내부순환로에 설정된 속도가 칠십 킬로미터 구간이기 때문에 그 이상을 안 넘어갑니다. 저는 팔십으로 세팅을 했지만 내비 인식해서 작동이 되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어, 바로입니다. 그 스포티지 저번에 내외관 뭐 역사 이런 얘기 했었는데, 어, 오늘은 좀 주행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거는 스포티지 디젤입니다. 디젤. 지금 기름이 없어요. 그래서 기름을 넣고, 어, 움직여 보려고, 어, 합니다. 일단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이 스포티지는, 음, 확실히 전 세대와 비교해서는 디젤인데도 굉장히 조용해졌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이 점 영이라서 어, 뭐 힘은 당연히 더 좋겠죠. 전세대 스포티지를 타봤던 게 일 점 칠이었거든요. 앞으로 튀어나갈 때도 뭔가 이렇게 울컥울컥거리고 좀 확실히 힘에 붙이는 게 느껴졌거든요. 어, 이번 스포티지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 이 점 영은 전혀 그런 걸 느낄 수가 없습니다. 치고 나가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그 엑셀을 밟았을 때 엔진음이 계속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확실히 정숙성이 너무 좋아졌다. 전 세대의 그 스포티지는 핸들이 되게 좀 뭐라 그러죠? 이렇게 무겁게 느껴졌었거든요. 이거 핸들은 굉장히 가볍습니다. 어, 고속주행을 하면 핸들이 좀 이렇게 무거워지거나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그 돌리기 굉장히 편해요. 지금 주유하기 전인데, 어, 주행 가는 거리가 사십사 킬로미터예요. 일단 제가 기름 넣고 올게요.
지금 일단 이 스포티지는요, 어, 그냥 시동을 끄거나 아니면은 P 상태에서, 어, 이걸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열립니다. 그냥 디젤 표시가 있고 여기 요소수 넣는 데가 있는 거죠.
보너스 카드를 신용카드를
십을 없음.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게 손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이게 좀 약간 틀려요.
정상 주유와 정부 천원 미터 단위로 마감하시면 천원 마감 버튼 또는 미터 마감 버튼.
근데 요걸 이렇게 해서 이 단까지 딱 해놓으면 이렇게 고정이 딱 됩니다. 이렇게 돌렸을 때 보시면은 이렇게 돌릴 때요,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하세요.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나야 됩니다. 그러면은 잠긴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눌러서 하면 잠기는 거예요. 네. 자, 하시죠. 경유는 여기 주유소가 지금 천오백팔 원이에요. 그 천오백팔 원에서 지금 이만 원을 넣, 넣었거든요. 어, 그랬더니 아까 주행거리가 사십사였는데 지금은 이백오십팔로 돼 있고, 지금 에코 모드거든요. 모드가. 스마트, 스마트는 똑똑하니까 스마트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이제 주행을 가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어, 할 거는 짧지만 연비 테스트를 잠깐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뭐 정숙성에 대해서는 제가 좀 전에 말씀을 드렸고, 뭐 쉽게 저희가 뭐 주행, 성능, 어, 뭐 코너링이나 뭐 요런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하고, 그리고 제가 이거 스포티지, 어, 그 세차하면서 가장 좋았던 게요, 이 디스플레이 자체가 하나의, 하나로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걸레를 한번 닦아도 이렇게 쑥 한번 이렇게 다 닦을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뭐가 이렇게 각이 진 데가 없어요. 그래서 세차하기가 너무 편하다. 네. 그 smart cruise control 할 때요, 굉장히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걸 켜놓은 상태에서, 어, 그냥 이 차를 너무 믿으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이 차는 어느 정도 반, 삼분의 한 일 정도는 들어와야지 이 차가 인식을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에 쑥 들어왔을 때는 인식으로부터 계속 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옆차에 대해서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방어운전이 꼭 필요해요. 스마트 크루즈를 아무리 키신다고 해도. 예, 그거 꼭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고가 좀, 어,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주행 레벨 단계가 오 단계까지는 가야지 내가 진짜 차 안에서 신문도 보고 할 수 있는, 어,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코너를 한번 해볼 거예요. 속도를 한 육십 정도로 놓고 그냥 코너를 돌아볼게요. 아니면 육십보다 조금 더. 어, 어, 코너링도 좋네요. 네, 제가 지금 육십 정도의 속도로 S자의 코너를 돌았거든요. 근데 분명히 쏠림은 당연히 없을 수는 없는데요. 심하지 않은데? 저희가 아까 주유를 하고 난 다음부터 이십 킬로미터를 왔거든요. 이십 킬로미터. 근데 연비는 십오 점 일 리터, 어, 일 리터로 어, 이 디젤 차량은 이십 킬로미터를 온 거예요. 중간에 제가 막 이렇게 가속도 막 이렇게 내보기도 하고 했는데 일 리터에 이십 킬로미터면은 이야, 대박이네요. 사 세대하고, 어, 많이 틀려진 거, 예, 정숙성.
음, 그리고 서스펜션이 되게 많이 좋아졌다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근데 굉장히 어, 부드럽게 잘 넘어가요. 주행 질감이 좋다. 예. 많이 좋아졌다. 굉장히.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느낍니다. 그래서 전 스포티지하고 많이 틀리다는 거. 예.
Uh, let's go!
네, 지금 어 이제 실내를 어, 앞뒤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제가 지금 잠깐 주차를 했는데요. 지금 지금 앞좌석 잠깐 보시면요, 뒤로 완전히 끝까지 밀었습니다. 끝까지. 이렇게 보면 끝까지 밀은 거거든요. 어, 근데 이게 타볼게요, 제가. 보이십니까? 제가 키가 백칠십육입니다. 예. 이 legroom이 조금 요 정도 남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공간이 굉장히 어, 넓은 거예요. 이 정도면은. 네. 그리고 뭐 헤드룸은 뭐 헤드룸은 뭐 당연히 넓죠. 착좌감은 어, 좋아요. 한마디로 표현하면. 음. 왜 저는 왜 그러냐면 그 사 세대 모델과 당연히 비교를 하게 되잖아요. 틀립니다. 착좌감도. 이게 훨씬 부드럽고 딱 이렇게 앉았을 때 굉장히 뭐 딱딱하거나 그런 느낌보다는 좀 편안하게 좀 앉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시트 자체가. 그리고 이제 이 트렁크 공간. 음. 아, 이 트렁크 공간은 감독님이 <laughs> 타버 형이 있었어야 되는데 어쨌든 뭐 제가 한번 그냥 뭐 측정할 수 있는 게 저밖에 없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저번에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제가 했는데 한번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근데 이거 편하다. 어, 이거 저기 어, 누워서 말씀드려서 죄송한데요. 근데 이 정도로 이렇게 한강뷰를 보면서 어, 괜찮네요. 어, 딱 맞네. 이게 내 사이즈인가 봐. 딱 맞아, 감독님. 아주 좋아.
닫아야 되겠다.
아, 이게 잠깐만요. 예, 예, 알았어요. 트렁크 공간도 음, 충분히 어, 여유가, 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스포티지에 어, 관련해서 어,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짤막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은 어, 저도 요런 실내 공간은 조금 어, 그래도 정보를 좀 드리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 갖고 어, 말씀을 드렸고요. 정숙성 good, 실내 공간 good, 트렁크까지 포함입니다. 주행 성능 그리고 주행 질감까지 저는 good. 그래서 한마디로 이 오 세대 NQ5 스포티지는 저는 이 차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총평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어, 짤막하게 여기까지 어, 하고요. 어, 다음에 또 새로운 또 차로 어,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의 모델은 어, 디젤이었습니다. 디젤. 자, 그러면은 어, 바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두 분, 두 명이 없으니까요. 그냥 혼자 간단하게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